선배님 자꾸 그 얘기하시면 똥 싼 얘기할 거예요, 저.
동엽 씨네 똥싼 얘기를 듣고 본인 썰을 푸는 하정우.
아, 저도 그런 경험 있어요.
있지? 얘기해줘봐.
하와이를 갔는데 음. 새벽 한 네 시 반쯤 나갔어요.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멀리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데 이제 신호가 오는 거예요.
어.
근데 삼십 분 남았을 때 일단 제 장 상태는 한 빨간불 하나 정도 들어온 상태예요.
어.
걷다 보니까 순식간에 이제 빨간불이 다 들어온 거예요.
어.
네. 근데 아침 새벽이라 문 연 데가 아무도 없는. 공원에 들어가야겠다. 근데 공원에 그렇게 개 데리고 산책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딱 집 앞에 그래, 거기야.
지금 노상을 세- 얘기하시는 거예요, 오빠?
어, 난 노, 그러니까 이미 그 게임은 끝났어. 나는 밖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오픈을 하느냐 숨어서 하느냐의 그 게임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문을 열고 주차장 그 계단 밑에서 거기서 거기가 끝이다. 들어가는데 씨씨티비가 바로 빡 앞에 있는 거야.
진짜 이건 그냥 싸는 수밖에는 답이 없네요.
거기서부터는 그냥 계속 흐르는 거예요. 제가 그냥 적시면서 들어가는 거예요.